예, 오늘 말씀도 계속해서 압살롬의 반역이 끝나자마자 또 비그리 사람 이 세바가 또 반란을 일으켜서 유다 지파 외에 많은 지파들을 선동해서 그 백성들을 흐트러뜨려 버리고 자기를 따르는 자들과 함께 이제 배, 뱀마가 아벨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사건을 소식을 듣고 그의 충성스러운 신하 아마사에게 이제 또 명령을 합니다. 아마사에게 명령해서 온 유대를 다니면서 정말 용사들을 불러 모아라. 그리고 그 기간을 정해줬는데 아, 기간이 차서 돌아오지 않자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다윗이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압살롬보다 더 위험한 자가 세바니까 얼른 군대를 모아다가 쫓아가서 그 세바를 물 반역을 물리치고 돌아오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요압과 아비새와 그 모든 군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어, 떠나서 어, 어디까지 갔냐면 비그리 아들 세바를 뒤쫓아갔다가 예루살렘에서 나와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렀을 때 거기서 아마사를 만나게 됩니다. 아마사를 만났을 때 요압이 정말 친한 척하면서 가까이 가서 어, 그럴 때 아마사는 경계하지 않고 요압이 인사하면서 칼을 뽑아서 그의 배를 찔러서 이제 그 자리에서 죽여버립니다. 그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그 주변의 청년들이 어, 요압을 쫓고 또 요압과 함께 다윗을 쫓는 자들은 따르라고 또 명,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아마사의 시체 앞에서 다 멈칫, 멈칫하게 됩니다. 그만큼 다윗에게 충성된 장수였고 정말 이름이 높은 덕망 있는 그런 장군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요압이 그를 죽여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세바가 아벨로 간 것을 알고 요압과 모든 군대들이 그 아벨에 또 토성을 쌓아가지고 그 성벽을 무너뜨리려고 할 때 한 지혜로운 여인이 내려와서 이 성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성인데 왜 이 성을 멸해서 다 사람들을 죽이려고 하느냐 하니까 요압이 아니다. 결단, 결단코 그렇게 아니고 다윗 왕을 다윗 왕을 대적하고 반란을 일으킨 이 세바를, 세바만 잡으면 우리는 끝난다. 그 세바의 머리를 우리에게 던져주면 우리는 모든 것을 중단하고 돌아가겠다. 그러니까 그 지혜로운 여인이 그 성에 들어가서 어, 이 성경의 말, 말씀은 그대로 지혜로운 말로 해서 그 세바의 목을 잘라서 요압에게 던져줍니다. 요압은 그 세바의 목을, 머리를 받고 모든 군사들을 돌이켜서 각자의 장막으로 돌아가게 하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건이, 이 사건을 반란을 어 이제 제압하고 다윗은 새롭게 어 이 조직을 짜는 장면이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내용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 첫 번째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세바가 반란을 일으킨 것도 보고 계시고 시므아의 이 충성된 모습도 보고 계시고 아마사의 충성된 모습을 보고 계시고 또 이 요압의 행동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대부분의 어떤 사-, 어떤 성도들은 하나님이 정말 나를 보고 있을까? 하나님이 정말 다 알고 있을까? 하는 그런 잘못된 착각 속에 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다 보시고, 그리고 다윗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언약을 통해서 약속을 통해서 세운 하나님의 위대한 성군이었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다윗이 아니었습니까? 비록 그의 죄로 말미암아 철저한 이 죄의 대가를 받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에게 언약한 약속을 이뤄가고 지키시기 위하여 다윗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바를 하나님은 심판하셔서 그의 목을 잘리게 합니다. 그리고 요압은 결국 나중에 가서 그 아들 솔로몬에 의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처럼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시고 아시고 섭리하시고 모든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다윗의 모든 여정과 가정 가운데 하나님은 그 뒤에서 이 다윗을 이끌어 가시고 이 백성들을 이끌어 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믿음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매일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주시는 교훈은 여기 나타난 다윗, 아마사, 또 세바, 그리고 요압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 우선주의로, 우선주의로 하나님을 우선주의 제일 첫 번째 놓고 철저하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고 나가는 다윗의 모습을 지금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환난과 핍박 가운데도 하나님, 다윗은 결코 곁길로 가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손에 의탁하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로 되어지고 있다는 분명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그 자신의 길을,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윗 편에 서서 충성스러운 이 아마사도 정말 구 장 십구 장 십삼 절에서 너는 요압 다음으로 군대 장관이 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아, 그런 이 충직스러운 이 아마사가 그 다윗의 명령에 순종해서 사람들을 모으러 갔다가 도중에 요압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충성스러운 사람 아마사의 모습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 세바, 세바와 요압의 공통점은 뭐냐면, 이 세바와 요압의 공통점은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이들에게는 하나님 중심이고 다윗이 섬기는 하나님을 같이 섬김에도 불구하고 요압은 철저하게 권력욕에 사로잡히고 자기 생각과 욕심과 탐욕에 젖어있는 이 요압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기의 지위가, 자기의 군대 장관의 지위가 위태롭다고 생각해서 아마사를 단칼에 죽여버리는 이런 아주 폭력적인 모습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이 아니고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이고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자기가 살아가는 모든 환경과 여건 속에서 조금이라도 방해가 된다면 그것을 가차없이 없애버리는 이런 아주 아주 악한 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압은 철저하게 욕심과 탐욕과 이기적과 개인적인 그런 욕심에 사로잡혀 있는 요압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또 세바는 어떻습니까? 세바는 다윗이 누구였습니까? 하나님이 세운 믿음의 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종이었는데 이것을 완전히 부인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를 부인하는 불신앙으로 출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윗에게 받을 분깃은, 다윗으로부터 받을 분깃은 우리가 아무것도 없다면서 오히려 백성들을 선동하는 이런 악한 짓을 서슴없이 저지르는 세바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 백성들, 자기를 따라오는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새로운 이런 세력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에 있었지만 하나님은 이 악한 자의 세바를 심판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지 않았습니까? 이 세바도 여전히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이 세바도 자기중심적이고 욕심과 탐욕이 결국 이러한 자리로 가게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욕심과 탐욕과 이기심, 자기 중심적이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한 이 자들의 결과는 결국은 전부 하나님의 심판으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 말씀을 통해서 바라볼 때 오늘 우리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때 우리도 여전히 때로는 하나님을 제일 우선순위에 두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대신에 누가 주인이 된 겁니까? 우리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과 내 방법과 내 생각대로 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이기심과 욕심과 또 이 욕망을 버려야 합니다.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다라고 분명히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요압은, 요압은 이렇게 욕심이 극에 달해서 그 다윗의 충성스러운 그 장군인 아마사를 자기의 자리를 지키기 위하여 욕심과 욕망으로 인해서 단칼에 죽여버리는 이런 악한 죄를 저지르게 되는 겁니다. 욕심이 생기면 점점점 더 우리는 악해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추구하는 것보다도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자리에 들어가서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다는 이런, 이런 잘못된 모습을 이 본문 속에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교훈을 따서, 따라서 우리는 절대로 욕심과 이기심과 교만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말씀 교훈을 받아서 결국 다 이들의 결과, 결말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세바는 목잘림을 당하였고 요압은 솔로몬에서 죽임을 당했고 시므이는 또, 또 솔로몬에서 죽임을 당하였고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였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다윗 편에 서서 하나님, 다윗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으로 살았던 충직한 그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에서 평안한 그 세월을 보내며 하나님의 품으로 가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오늘도 살펴보면서 나는 욕심이 없는가? 나는 내 중심으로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살고 있지는 않는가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정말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우리를 이끄시고 섭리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무엘하 이십 장의 말씀을 통하여 정말 이 다윗과 또 반란을 일으켰던 세바와 또 충직한 아마사와 또 요압과 이런 자들의 모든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또 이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지 말할 것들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교훈을 따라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을 돌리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는 분명한 믿음의 태도를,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절대로 우리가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교만하고 욕심내지 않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